이야, 끓고 있어요. 이거 나만 신기한 거죠? 한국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시는 거죠, 이거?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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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고요. 아침 여덟 시 삼십사 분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샤워하고 나가는 거예요. 여기 그 gym이에요. Gym. Planet Fitness Gym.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나가보자고요. 이렇게 라커룸 나가면 gym이에요. Gym. 열심히 운동들 하고 있어요, 사람들. 이렇게 쫙. 그리고 뭐 마사지도 있고 그래요. Relaxation zone. 그래서 뭐 이렇게 마사지 하는 것도 있어요. 이거 등 마사지. 등 마사지나 받고 갈까? 이런 것도, 이것, 이것도 되게 좋아요. 이, 이 마사지도. 앉으면은 이렇게 해서 계속 여기 와서 샤워만 하고 있어요. 저는 운동은 뭐 가끔씩 하고 샤워는 가끔씩, 아니, 아니 샤워는 자주 하고 운동은 조금씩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Planet Fitness예요. 전국에 모든 전국에 있는 모든 Planet Fitness를 다 이용할 수 있어요. 한 달에 이십오 불이면. 그래서 요즘 그 샤워가 샤워가 거의 십칠 불씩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불 멤버십 내고 운동도 할 수 있고요. 뭐 trucker 분들 요거 하나씩 다 미국에 계신 분들은 멤버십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왕 뭐 gym도 다니시고 그럴 거면 Planet Fitness 이십오 불이면 돼요. 저는 이십오 불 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안마도 다 받을 수 있고 저 안에 있는 모든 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어요. 지금도 이십오 불인지 모르겠네요. 그 프로모션이 있고 뭐 그럴 거예요. 아무튼 이십오 불에 저는 다 하고 있어요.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염색을 했어요. 근데 그 제대로 못 해가지고 반밖에 안 됐어요. 이렇게 뒤에는 안, 안 되고 앞에만. 자, 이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이잖아요. 이제 내일 일 하나 더 하면 트럭이 꽉 찰 거예요. 그것도 이제 우리 동네 버지니아 비치에 가는 거예요. 버지니, 버지니아 비치 이삿짐 두 개, 우리 동네, 우리 동네에 두 개, 그리고 로드 아일랜드 한 집, 이렇게 이삿짐을 싣고 출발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내일 일할 곳이 저번에 갔던 오카버 북쪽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움직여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거기 파일럿에 가서 하루를 마감하려고요. 그리고 내일 일하고 이제 화요일부터 출발하게 될 것 같아요. 월요일날 일이 몇 시에 끝나는지 봐서 그 시애틀로 내려오는 길이 엄청 막히니까 날씨도 보고 check up을 해야 돼요. 와이오밍 쪽으로 아이다호 쪽으로 계속 눈 소식이 있어가지고 날씨를 check up하면서 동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일단은 월마트에 가서 물을 좀 사러 가려고요. 물조, 물도 좀 사고 샴푸도 좀 사야 돼요. 물자 보급하러 월마트로 가겠습니다. 예, 여기 포타이 제가 아는 형이 운영하시는 저거예요. 어, 쌀국수집, 베트남 쌀국수집이고요. 부한마켓. 조금 전에 팔도는 뭐 많이 가보셨잖아요. 이 지금 이 길로 한국 식당들, 뭐 한국 상가들이 엄청 많아요. 뚝순네 옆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아, 어저께 그 뚝순네에서 이제 운동 끝나고 식사를 했는데 여기가 이제 뚝순네예요. 여기 오른쪽에 뚝순네 집, 뚝순네 집. 예. 그래서 어저께 운동 끝나고 여기 와서 식사했고요. 여기 이제 청기와, 청기와도 있고요. 여기 바로 옆에 또 구웅이라는 한국 식당도 있어요. 아무튼 이쪽에 이쪽 길로 한국 식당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호, 호순이 순두부도 있네요. 저기는 안 가봤어요, 한 번도. 샴푸하고 물 다섯 개 샀어요. 네. 계산하고 나가자고요. 네, 우리 친구 경주가 일하는 이제 골프클럽의 클럽하우스예요. 여기가요. 뭐 안에 식당에서도 뭐 친구들하고 밥 먹고 그런 거 영상이 있었어요. 네. 여기 라면 기계를 뭘 갖다 놨대요. 그래서 라면 기계 뭐 보면서 라면 한 그릇 끓여 먹고 가려고요. 네, 클럽하우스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친구 안에서 일하고 있어요. 저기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있네요. 네, 라면 기계를 구경하러 가는 거야.
지금 뭐 놓네 안 놓네 누구 있어.
아, 여기다가?
어, 어. 그 니네들 마음대로 해. 난 상관없다.
그렇지. 여기도 놓으면 뭐 자기도 장사되고 좋지 뭐.
좋지.
아, 이거 유튜브에서 본 라면 기계인데.
그렇지.
어, 이야. 이걸 어떻게 끓여?
아, 지금 이제 어 조금 놓으면 된다고.
그릇이 필요한 거야?
여기 있잖아.
아니면 아, 그릇도 다 나와, 아, 여기서?
그럼 다 이렇게 나오지. 그럼.
이, 이 열 전달이 일단은 돼야 될 거 아니야.
어.
열 전달이 이게, 이게 저거니까.
오, 이거 종이야, 뭐야?
인덕션이잖아. 아니지, 여기에 이제 알루미늄 같은 재질이 있지.
오, 그러니까 빨리 되게.
그래가지고 열 전달이 바로 되게.
이야.
어.
그러네. 이야.
음흠. 라면 갤러리야.
라면 갤러리?
어허. 이게 삼양에서 만든 거야, 삼양.
오.
그러니까 삼양이면 알잖아. 자, 그러니까 이거는 열어서.
야, 지금 올려놔도 돼?
어?
어, 지금 올려놔도 돼, 이렇게?
인덕션은 안, 안 틀었으니까 아직.
어, 아니야.
그럼 그냥 라면만 그리고 김 사장님이 여기 안에 이것저것 들고 가져오신다고 그랬는데 <laughs> 그냥 일단 때려.
물 넣고. 라면은 그냥 그 자체가 맛있지.
때리는 거야? 어. 아주 쉬워. 그냥 이렇게 놓고 신라면이 최고지.
신라면이야? 어. 그리고
이게 다야.
수프 붓고, 물 붓고.
물은 왜 부어? 여기서 나오는 건데 자동으로.
아, 이게 자체에서 나와?
그럼 자동으로.
어.
그러니까 물이, 그러니까 커피 기계라고 생각하면 돼. 커피 머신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이야.
그냥 누르면은 자동으로 되듯이 이것도 누르면 자동으로 되는 거야.
어.
자, 이게, 이게 깜빡거리면은 온수가 아직 안 됐다는 거야.
뭐, 아.
근데 지금 키면 무조건 켜져.
레디가 된 거네, 이제.
그러니까 조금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렇게 데펴놔야지.
켜놓고.
원래는 계속 켜놓는 거잖아.
켜놓는 거지, 이렇게.
근데 지금 아침에 내가 켜놨어야 되는데 내가 깜빡하고 안 켜놨어.
아. 한국은 이미 이게 많은 거잖아. 한국에는.
몇 년, 지금 십 년째, 십 년째. 한국.
아. 편의점에 이런 게 있나?
편의점에 다 들어가 있지.
아.
한국에는 편의점에 없는 데가 없지.
야. 그렇게 해놓고 이제 물을,
그렇죠. 대충 해도 돼. 지금 조금만 더 기다, 기다리면 얘는 이제 사백오십인데 솔직히 좀 짭조름해 우리한테는.
어,
그럴 때는 내가, 나는 지금 이거를 사백칠십 그러면 딱 괜찮더라고.
사백칠십 밀리리터.
예, 그렇지. 원래 적당량은 여기 보면 오백오십 밀리리터라고 돼 있어요.
어,
그럼 너무 많아 솔직히 그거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누르고 원료, 원료만 주면 돼.
올려주는구만.
그리고 누르면 이제 사백칠십 밀리리터 물이 나오면서 지금 원래는 물이 조금 뜨끈뜨끈해가지고 여-, 김이 좀 나는데 지금 안 됐으니까는
오, 김이 나는데, 이게 끓여지는 거야, 이제.
이제부터는 끓여지는 거지.
이야.
여기 뚝순내에서 협찬해 주셨어. <laughs>
네. 이야, 끓고 있어요. 이거 나만 신기한 거죠? 한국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시는 거죠, 이거?
아유.
어, 이야, 잘 끓네. 골,
딱 지금 이제 막 계란도 넣고 다 넣어야 되는 상황이지 지금.
미, 미국 골프장에서, 네. 라면 끓여 먹고 있어요. 네. 아, 우리 저 뚝순네 집 사장님께서 또 맛있는 뭐라 그러는 거야 이거를? 콩나물하고.
라면, 콩나물 라면.
아니, 콩나물하고 이렇게 가져다 주셨습니다. 사장님이세요?
Hi.
<laughs> 아, 미국이니까. 예, 미국이니까, 예.
어, 저 미국이니까 어디까지나. 미국 사람도 미국 사람이에요.
Hi죠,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닉, 닉네임, 닉네임, 닉네임이 뱅크.
예. 어우, 왜?
닉네임이 뱅크.
예, 예, 우리 뚝순네 집 사장님이십니다.
<laughs>
야, 바로 끝내요. 끓어버리네요, 이게. 야,
살짝 데쳐줄까요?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살짝 데쳐주려고. 지금 바, 반은 지금 됐으니까 지금 이 분 지금 끓은 상태고 이제 이 분만 더 끓으면 되잖아.
야,
어, 야, 맛이 이거 궁금한데.
좋아 보이네, 훨씬. 저거 트럭에 가지고 다니긴 너무 과하다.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야, 너 이거 트럭이 그냥 하나 있으면은 혹시 아니지, 아니지.
팔백 불짜리를. <laughs>
그건 이제 판매가고.
야, 트럭에 있으면 뭐, 씨. 이거 라면밖에 못 끓이나? 볶음밥은 못 하나?
아니지.
<laughs> 그러니까
떡볶이 뭐 다 하지 이거.
뭐 장갑 같은 거 사갈 거 없어?
뭐?
골프 장갑.
너 줘?
아, 왜냐면 한국 갈 때 형들 좀 갖다 주려고.
언제 간다고 그랬지 네가?
사월 이십일
너 꼭 가서 골프 쳐?
골프 한번 치지. 형들이랑 치기로 해.
사월 이십일? 알았어, 내가 준비해 놓을게. 너, 아니 명단을, 아 저거를 줘, 리스트를. 내가 다 해가지고 보내줄게. 지금 당장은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
어. 라이언 무어예요. 라이언 무어. 라이언 무어가 여기 골프장 사장님 아들이에요. 네, 마이크 무어. 네. 네, 이제 트럭에 왔습니다. 물은 다 정리해서 놓았고요. 이제 제 운동 장비들, 조이가 제 운동 장비들 넣어놓는 사물함이에요. 개인 장비 넣어놓는 곳이에요. 저기다가 다 옮겨 놓자고요. 네, 다 놓았어요. 뚜껑을 닫고, 으이차. 그리고 뭐가 나왔어 밖으로. 으휴. 으차. 문을 잠가 놓고요. 엔터프라이즈에서 저를 내려주고 가는 거예요. 이게 여기 이 렌트카 엔터프라이즈는 이렇게 픽업 해주고 데려다주고 하는 서비스까지 다 있어요. 그래서 근데 혹시 막 그 엔터프라이즈가 바쁘면은 못 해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우버 타면 되고요. 근데 거의, 거의 데려다 줘요. 자, 이제 시동을 걸고 출발해 보자고요. 우리 시큐리티 아저씨가 왔다 갔어요 또.
자, 볼볼 또 가보자. 가보자고요.
In Skagit counties, including the Mount Baker ski area. Very difficult. Additional details, a rain and snow.
차에 살짝 정리를 해야 돼요. 또 제가 승용차에 가지고 다니던 물건들을 다 던져놨어요. 여기다가 정리하고 또 logbook도 오늘 시켜야죠. Logbook. 하, 제가 그동안 그냥 빵 시간이에요 다. 저번 주 토요일 날 살짝 한 시간 삼십사 분 운행하고 계속 서 있었어요. 자, 됐습니다. 다 이렇게 시간이 여덟 시간, 열한 시간, 열네 시간, 칠십 시간 다 이렇게 리셋이 돼 있죠. 자, 이제 십오 분 동안 pre-trip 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 동안 이 트럭 안에 좀 정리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핸들 조절하고요. 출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시트도 좀 올리고요. 내리고요. 의자가 좀 너무 높은 것 같아요. 됐어요. Let's be. 그리고 사브레 이렇게 먹으면서 갈 겁니다. 이 주 동안 여기에 있다, 있다가 가는 거예요. 이야, 이 주나 있었어요. 지금 출발, 출발해도 될 겁니다. 히터 좀 켜고요. 뒤에 히터 켜는 거예요, 요게. 온도 좀 올리고, 으이차, 으이차. 와이퍼는 자동으로 해놓고요. 속도가 요거를 눌러놓으면 자동으로 되더라고요. 센서가 있어가지고. 예, 지금도 클러치를 보호하고 싶으면 이거를 빨리 악셀레터를 세게 밟으래요. 이렇게. 예. 트레일러 브레이크 한번 시험해보고. 예. 됐어요. 전화기도 제자리에 맞춰놓고 지금 파일럿까지 팔십사 마일이에요.
가보자고요. 지금 트레일, 트레일러에 만 팔천 파운드 정도 실렸어요. 이제 월요일에 육천 파운드를 더 실을 거예요. 트럭이 꽉 찰 겁니다. 우리 뚝순네 집 그 식당 사장님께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좋습니다. 아주. 네. 아침에 그냥 라면을 잘 먹었어요. 라면을. 그 라면 기계가 신기하긴 해요. 그죠? 한국은 이미 그런 게 많이 퍼져 있는 거죠. 저는 그 기계를 실제로 처음 봤습니다. 눈으로는. 그 라면 가게 해보고 싶네요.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오 번 고속도로 타고 올라가서 그냥 오 번 타고 쭉 시애틀 다운타운 통과해서 올라갈 거예요. 길이 조금 막힐 수도 있는데 뭐 괜찮아요. 일요일이기 때문에. 자, 시애틀 통과해서 다운타운 통과해서 파일럿까지 짧은 팔십삼 마일이에요. 그러니까 팔십삼 마일이면은 백삼십 킬로미터 조금 넘겠네요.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마침 또 시애틀 다운타운이 보이는데 비가 안 오고 있어요, 여기는. 이야, 파란 하늘도 살짝살짝 보이네요. 다운타운이 보이고 있습니다. 길이 조금 막히네요. 그쵸? 네, 여기 요 구간만 통과하면 될 것 같아요. 시내 구간만 천천히 통과해서 나가자고요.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사십사 마일이니까 육십 킬로미터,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은 되네요. 칠십 킬로미터.
자, 빠져나가면 이제 한가하게 운전하면서 캔, 캔커피 마시면서 가보겠습니다. 오, 뭐야, 벚꽃이 피고 있는 거야? 진짜로? 맞나요? 꽃이 피고 있어요. 와우, 벚꽃인데 이거? 허허. 이야, 벚꽃이 피고 있습니다. 벌써. 하긴 이제 이월달도 다 갔으니까요. 봄이 오고 있어요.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파일럿에 왔어요. 주차할 자리가 있을까 모르겠어요. 주차할 자리가 있으면 여기에 있고, 주차할 자리가 없으면 그냥 아예 옥하버로 들어가서 이삿짐 창고에 가 있으면 돼요. 비 오는데 오토바이 타고 다니네요. 공짜 자리가 없으면 그냥 옥하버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돈 내는 자리에다 됐어요. 이게 어차피 그 무게 다는 저울 무게 다는 것 때문에 그 돈하고 그것 때문에 돈 차이가 별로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다가 가는 게 낫습니다. 네, 여기 있다가 가자고요. 그동안 너무 외롭더라고요. 트럭 그 혼자 주차해놓고 자면은 옆에 트럭들이 있으면 덜 외로워요. 운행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Logbook을 보시면 보이시죠? 제가 이게 버지니아 시간으로 되는 거예요. 동부 시간으로 두 시간 사 분 운전해서 여기에 도착했네요. 그쵸? 두 시간 사 분 운전했다고 나오죠? 그리고 on duty로 pre-trip 시간으로 십구 분 사용했고요. 주차비 내러 가야죠. 예, 주차비 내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주차비를 내면서 완전히 후회했어요. 오, 주차비가 이십일 불이나 되네요. 아, 참. 메이플라워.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다시. 이게 Prime Parking인데요. 이십일 불이래요. 이야. 에이. <laughs> 이십일 불이랍니다. 자, 이렇게 파일럿에 도착했어요. 옆에 요거는 sleeper가 조금 큰 거예요. 어, 부부가 같이 다니시나 보네요. 아주머니가 올라가고 계세요. 네. 와이프께서 올라가시고 계시고, 요거는 이제 옆에 하고 뒤에는 문이 없는 sleeper 트럭이에요. 그래도 주방도 있고 화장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샤워실도. 사 년 뒤에 저도 sleeper 큰 트럭으로 바꿀 겁니다. 와이프하고 돌아다닐 거예요. 그건 그렇고, 이제 여기서 지금 두 시 십사 분이거든요. 제가 이제 에어호스, 에어건 사온 거 그것도 연결하고 드라마 보고 그러면서 시간 보내고, 드디어 내일만 일하면 동쪽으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자, 내일 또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 저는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